충북 제천 봉양읍에 위치한 옥전2리 마을은 제천에서 자연경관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마을로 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마을이랍니다. 마을 가구수는 123가구로 약 250여 명의 주민이 살아가고 있답니다. 옥전2리 마을의 자랑은 자연경관의 아름다움 외에도 주민 상호 간 활기찬 커뮤니티를 꼽을 수 있는데요. 오늘 2024년 3월 5일 아름다운 마을 만들기 사업 현장으로 들어가 그 의사결정 진행 과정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그렇죠? 위에서 시켰죠. 이거 해라, 가지 마라, 마을에 가서 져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내려먹히는 사업으로 하향식 사업을 진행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2000년대 이후부터 좀 바뀌어버렸어요. 뭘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협의를 해가지고 계획을 세워가지고 계획 세운 마을을 하려는 의지가 있는 마을을 지원하겠다. 상향식 공모형 사업으로 바뀌었어요. 마을 만들기 사업이. 그리고 옛날에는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할 때 옥전 자립 단계까지 짧게는 8년, 길게는 10년 동안 가다가 자꾸 마을에서 포기를 하거나 중단을 해요. 근데 이제 이 소액 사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걸 중요해요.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참석하고 표정이 밝아야 되는데 아무 똥심 표정하고 이러고 있으면 그게 안 좋아요, 이런 거. 그렇죠? 분위기가 좋아요, 분위기가요. 그래서 어쨌든 <laughs> 여하튼 마을 사업은 그렇죠? 마음 합치고 서로 칭찬하면서 서로 잘 들어주면서 서로 인내하면서 회의 내용들이나 사업들도 서로 같이 협의하면서 공개하면서 합의해가지고 천천히 가다 보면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많은 돈을 주지 않고 소액 사업을 줍니다. 그래서 제천시 리빙랩이라 해가지고 이제 소액 사업을 300만 원씩 줘가지고 내년에 10개, 올해 10개 마을인가요?
네.
10개 마을을 지원한답니다.
네.
근데 지원한 마을이 11개 마을이야.
예.
조금만 하면 튀어 되기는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잘 화합을 보면 그 다음 단계에서 선정하는 바탕으로 삼아요. 아, 얘들이 이 마을이 5억짜리 사업을 할 수 있는 분위기와 주민 참여와 단합과 준비가 돼 있는 마을이구나를 평가하는 잣대로 삼아요. 그래서 이 소액 사업을 통해 가지고 그냥 300만 원짜리 소액 사업에 그치는 게 아니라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네.
그렇죠?
예.
저기 작은 500만 원이니까 얼마나 싸요. 그러니까 마을에 쓰레기장이 없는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자기들끼리 만들어서 재료비만 써요. 물건, 필요한 물건. 거기 신선바위골, 그러니까 우골, 아래골, 좌수골, 신선바위골 이 4개.
그렇죠.
300만 원짜리 사업들은 소액 사업이죠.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어떤 사업이냐면 주민들이 그 중에서 좀 잘하는 사업. 그렇죠? 적은 비용으로 효과가 좀 높은 사업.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들이 함께 힘 모아 할 만한 사업. 그렇죠? 누구 불러다 하는 사업 말고 우리끼리 같이 모여가지고 으쌰으쌰 할 수 있는 사업. 그렇죠? 우리 마을만 특색 있는 사업. 그 다음에 끝나면 주민들이 더 좋아할 사업. 이런 것 중에서 한번 골라서 하는 거예요. 한번 연습해보는 건데 어떤 걸 하실지 한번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300만 원짜리 가지고 우리 동네에서 효과가 높을 만한 사업이 뭐가 있을지. 어떤 게 있을까요?
의견이요.
네, 말씀하십시오.
300만 원 지저분하게 마을 여기 주변에 재활용 분리수거.
예. 예. 여기다. 괜찮죠, 이게?
예.
분리수거 설치.
당장 마을 회관 주변에 환경 정비.
햇빛 가리는 거. 아, 차광막 그게 버려진 게 많거든요. 그걸 다 치우고 거기다가 뭐 네모난 꽃상자를 뭐 예를 들어 사갖고 저 표고목 걷어내고.
하는 것 같으면 뭐 할 게 돈 300만 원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
그쵸, 일단.
아니, 돈을 늘려주면 되지. 뺄 생각하지 말고.
저도 그러고 싶어요.
노력 좀 해보세요.
의견 하나요.
거기 나눔의 장터.
나눔 장터 정비.
네.
을 가보면 그 네 다른 거기 너무 좀 너무
예, 예.
걱정되네.
<laughs> 예.
저희 마을 입구에 솟대가 하나 있는데요.
예, 예.
솟대.
이건 강조를 하지만 300만 원입니다. 요거는 순전히 재료비입니다.
네.
재료비입니다.
이건 안 돼요, 냉장고는. 나눔 장터에 냉장고 있어야 거기서 놓으면 각자 필요한 거 가져.
일단 써보는데
자산성으로 남는 물건은 구매가 안 되세요. 예. 원탁도 사는 건 안 되고 만드시는 건 됩니다.
안 돼.
예.
입구에다가 주민들을 이렇게 해서 솟대거리를 만들자. 그래서 경관 사업을 하자. 하나가 나왔고, 쓰레기 분리수거장을 만들자. 두 번째. 세 번째, 그 나눔 장터가 나눔 장터의 그 방을 수리를 하고 좀 정비를 하자. 리모델링 하자. 그대로 이제 회관 주변 환경정비를 해가지고 심고 나무도 심어가 정비를 좀 하자. 그 다음에 이제 경로당 주방도 리모델링은 좀 필요하다. 지금 자수골 입구에 이렇게 지저분한 그 차광막 너무 어지럽게 날리자.
운동기구.
운동기구 설치를 하자. 운동기구도 자산. 급하다 생각하는지.
이 마을에서
어떤 게 효과가 높은지. 일단 그쵸, 분리수거장이 효과도 높고 마을에도 시급하고 효과가 높을 만한 사업이 분리수거장 하나 나왔고요. 두 번째.
나눔 장터. 그게 나눔 장터만 쓰는 게 아니고 소모임들 회의하고 이럴 때 쓰려고 그래요. 거기는 100만 원이 충분해요.
그럼 돈이 모자라는데?
분리수거랑 같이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요.
아니, 그 분리수거 짓고 어쩌고 하려면 저게 그 저기 농약병까지 같이
수거장 하나 만드는데 아마 300만 원 정도 적당해요?
네.
할 자리가 거기밖에 없어요.
팔각정 옆.
거기밖에 없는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왜서 팔각정 옆에를 선호하는가 하면은 거기는 개인주택이 없어요.
네.
그래서 누가 말을 안 하는데 지금 우리 마을 주차장 쪽에는 앞에 뒤에 집들이 있어. 전부 다
고정식이 아니고 이동이 가능한 형태의 구조물로 만들어져야 돼요.
바퀴 달려 조립 가능, 이동 가능한.
사인도 받아.
세 개, 네 개보다 빈병, 농약병을 일단 글로 다 집어넣어야지. 농약.
일반 쓰레기, 그다음에 플라스틱, 공병,
네 개, 다섯 개 정도 돼.
종이.
박스도 있어요.
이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하면?
첫째는 미관상 보기가 좋죠.
환경정리 되죠, 완전.
일단 미관상 보기 좋아지고,
태우는 게 없어지겠죠.
마을의 소각을 방지해서 환경을 더 보존할 수가 있고, 이거를 다 농업 계곡 보존을 위한 마을 쓰레기 정비장 뭐 치시면 되고, 사업 소유 예산은 300만 원 하면서 있죠. 지금 말씀하신 마을에 대한 전반적인 문제점, 전반적인 개선 방향, 장기적인 발전 단계, 우리 마을의 종합 발전 비전 이런 것들은 소액사업이 끝나면 아마 이제 8월 달쯤 6마을 선정이 되면 현장 포럼을 할 때 마을 전체를 통해서 마을 전체 발전 계획을 한 4차례 걸쳐서 많은 회의를 하면서 그때 다 합의가 될 거기 때문에 그건 그때 걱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사업을 우리 마을이 이제 받아가지고 실행을 해 나가려면은 누군가 한 분이 운영위원장이 돼가지고 사업을 총괄, 관리, 감독, 설계 모든 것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전직이 위원장님으로 모셨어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우리 활성화 사업이 완만하게 잘 될 수 있도록 좀 많이 밀어주셔야 될 거예요. 우리 주민들께서 또 아니면 우리 막강한 부녀 회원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야만 이 사업이 원활하게 돌아갈. 그래서 이제 오늘 그 회의할 게 몇 가지 제가 안을 잡아가지고 하나하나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마을에 찰옥수수 작목반이 있는데 깔끔하게 외모 산뜻하게 보기 좋게 정리를.
3분의 1은 마을에다
그렇지. 3분의 2는 분의 기금으로 저는 드리고 싶다.
부녀의 네. 그 관리는 부녀에서 알아서 당번 정해서 알아서 관리하고.
그렇죠.
네.
참고로 저기 보면은 4월 13일 날 두 번째 주 토요일 날 이제 그날로다가 저희가 그 마을 주민 한마당 잔치날을 예시 결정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전화를 한번 그 우리 마을 전 주민이 한 자리에 모이셔서 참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또 본인이 뭐 하시고 싶은 말씀도 하시고 또 아니할 말로 음악을 틀면 흥이 나면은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제가 상당히 많은 줄 알고 있어요. 한 명씩 선수가 나와서 1차 대결을 해가지고 1, 2반이 해서 이기고 지고 3, 4반이 해서 이기고 지고 그러면
오빠, 여자들은 육개장 이렇게 나와.
두 가지를 적을게요.
두 가지 하면 안 되니까 한 가지로.
아니, 결정은 한 가지로 하는데 안은 두 가지를 적을게요.
육개장이 좋은 것 같아요. 육개장. 여기서 보니까 남자분들은 소머리국밥, 여자들은 육개장 이렇게 나와.
두 가지를 적을게요. 한 2월 22일 날 저녁에 참 우리 마을이 100여 년을 넘게 내려오는 그 연례 행사, 우리 마을의 최고 큰 행사, 그 산제사 행사를 올해 처음으로 팔각정에서 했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 바로 옆에 계시는 박상준 사장님께서 그날 그 치러지는 비용을 다 찬조를 해주시고 또 그날 저녁에 우리 총무님한테 다 명단이 있는데 찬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참 우리 마을이 생긴 중에 처음으로 아주 성대하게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서 제작을 하셔서 올려주시는데 하여간 기술이 다양하신 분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예, 너무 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우리 마을이 참 화합하는 차원에서 오늘도 제가 그런 점을 느꼈지만 앞으로는 더 활성되고 더 멋진 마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